시편 64편입니다. 3절로 6절까지입니다. 시편 64편 3절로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약성경 847쪽입니다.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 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아멘. 우리 이제 화요일 날 전반부 1, 2절에서 시인은 자기들을 둘러싼 원수들의 구체적인 반란의 음모 속에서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근심과 두려움을 토로하며 구원을 호소했습니다. 배경은 얘기했다시피 압살롬과 이제 다윗의 아주 충성스러운 부하들이 이제 압살롬 편에 서서 배신했을 때 오는 모략 이런 것들을 이제 고통스러워하죠. 오늘 이제 중반부 3절과 6절에서는 전쟁에서 사람을 죽이는 칼과 화살로 그들의 간교한 혀를 빗대어 그들의 말과 생각이 얼마나 사악하고 파괴적인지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사무실에 강아지가 있는데 이제 우리 농부들이 이렇게 창 바깥으로 이렇게 퇴근을 하시고 또 경운기도 몰고 가시고 트랙터도 몰고 가시니까 그거를 <laughs> 짖으면서 반기고 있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중반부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본절에서 다윗은 칼과 화살이라는 직유법을 사용해서 악인들이 저지르고 있는 언어 폭력을, 언어의 폭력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많이 소란스럽죠? 네, 칼같이 칼 같다라고 하는 것을 혀를 이제 칼로 표현했죠. 그래서 칼같이 혀 자체를 칼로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 칼같이 혀를 연마한다고 해요. 연마. 그래서 저희가 연마하며 해당하는 좌뇌눈은 일반적으로 예리하게 하다, 날카롭게 하다, 상처를 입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본질에서 다윗의 원수들이 말로써 다윗을 헐뜯고 공격하기 위해 사전에 준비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이라 할 수 있죠. 즉 칼을 가지고 무엇을 베기 전에 칼날을 예리하게 갈듯이 다윗의 원수들이 다윗을 넘어뜨리기 위해 사전에 여러 가지 악독한 말로 준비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또한 원수들이 독한 말로 화살같이 자신을 겨누고 고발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독한에 해당하는 마르는 쓴, 괴로운, 고통스러운 등을 그런 의미를 지니고 이는 대적들의 말의 해악성을 강조하고 그것이 시인에게 얼마나 큰 고통을 주고 있는지 나타내어 줍니다. 구체적으로는 뭐냐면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을 다윗에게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다윗을 비방하고 중상모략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또 4절에 보면 숨은 곳에서 온전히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도다. 그래서 이제 온전한 자를 쏘는 거죠. 쏜다고 하는 것은 이제 혀를 가지고 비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없는 사람을 쏘려고 몰래 숨어 있다가 느닷없이 쏘고서 꺼리낌이 없다라는 거예요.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면은 온전한 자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의 명령과 말씀대로 살아가려 애쓰는 자죠. 그러니까 행악자들은 숨어서 이런 경건한 자를 갑자기 공격한다라는 거예요. 5절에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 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러니까 이제 악한 자들은 악한 일을 두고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가미를 치고 모의하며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야, 아무도 못 봐. 그러니까 그들의 악한 목적은 서로 격려하며 앞선 3, 4절에서 다윗은 칼과 화살을 비유로 들어 악한 대적들이 자신을 간교한 혀로 해치고 있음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5절 6절에서 시인은 이들이 홀로 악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 모여 더욱 크고 사악한 죄악을 도모하고 말로써 장려하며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서로 악을 행하면서 서로 막 격려하는 거예요.
시인이 가장 먼저 고발하고 있는 것은 악한 목적으로 장려한다는 건데, 장려하다. 그것은 예핫제쿠는 달라붙다, 강하다, 돕다, 완강하다, 고무하다, 스스로 강팍하게 하다 등의 그런 의미를 지녔습니다. 즉 딱딱하게 하다, 강하게 하다. 그러니까 서로 악한 것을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누가 아무도 안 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더 큰 악, 더 사악한 죄악을 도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죄에 마비되면 이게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고 계속 혀로 내뿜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죠? 로마서에 나와 있듯이 방탕에 방임하여 그대로 두면 그 스스로 악을 도모한다는 거죠. 이 악인의 도모는 악한 목적은 다름 아닌 다윗을 해치고 그 왕위를 차지하려는 것이죠. 그래서 사악함을 공모하고 협력하고 스스로를 멸망으로 몰아가는 그런 원인이 되는 거죠. 자, 이들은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보리요? 시인은 구체적으로 악을 도모하고 의견을 교환하는 악인들의 어두운 영적 상태를 반영하는 표현을 연속적으로 사용합니다. 시인을 궁지에 빠뜨리기 위해 올무를 곳곳에 매설하는 악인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죠. 그래서 비밀이 감추고 덮어서 감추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올무를 파서 그러면서도 스스로 아무도 보지 않아, 이렇게 악을 그대로 드러내고 이런 모습이 이 안에 있는 거죠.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악을 꾀하고 은밀하게 음모를 꾸미고 사람의 속마음을 참으로 알 수 없습니다. 각 사람의 속뜻이 마음이 깊도다. 간교한 혀와 화살을 예비한 악인들의 흉계를 고발하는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6절에도 각 사람 속뜻과 속마음이 깊도다. 그러니까 화자가 시인인지 아니면 앞선 본문 마찬가지 악인을 말하는 건지 좀 불분명하지만 악인들의 생각은 시인 자신이 도무지 알 수 없다는 거죠. 인간, 그러니까 사람의 속은 알 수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제 중반절 좀 이렇게 정리했는데 오늘 말씀 제목이 그거예요. 혀는 마음을 이기지 못한다. 자, 때로는 혀가 사람의 말이 사람의 마음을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절망스럽게 하고 말 한마디로 어떤 사람은 목숨을 끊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혀, 그리고 악한 도모, 모의, 계략은 그 사람 속에서 나오는 악함이죠.
그러니까 상대가 악해서가 아니라, 상대가 나빠서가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열매들을 막 드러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런 악한 혀의 말에 우리가 그것을 깊이 받아들이거나 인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그냥 오다가 말 것들이고 그냥 풍설이고 그 다음에 사라질 것들이에요, 사실은. 근데 우리가 너무 그거를 깊이 동조하고 동의하는 순간, 감정이입하는 순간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감정이입하고 우리가 받아야 될 것은 선한 말이고 아름다운 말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된 말입니다. 결코 우리는 악한 말이나 비난스러운 말이나 이런 것들은 인정할 필요도 없고 그것을 받아들일 필요도 없습니다. 때로는 그런 말들이 우리를 굉장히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마음인데 누구의 마음이냐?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거죠. 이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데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어떤 것도 다 우리가 품어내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떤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욕하고 비방하면은 그 사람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목적은 뭐냐? 선하지 않죠. 근데 그거는 얼마 안 가서 다 무너질 것들이죠. 깨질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가 마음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아까 개가 계속 짖었죠. 여기 갑자기 손님도 오시고 막 짖었어요. 근데 그거는 지나갔죠. 이제 개 짖는 소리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그거는 도리어 그게 그에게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내 게 아니거든요. 악한 말과 더럽고 추한 말은 사람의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소유할 게 아니고 그건 다시 그 사람에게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옛날 게임 반사 반사 하잖아요. 그거는 결국은 그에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의 입의 결과, 그의 삶의 열매가 그에게 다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혀와 말을 인정하거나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체가 이미 전제가 뭐예요? 불의하고 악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다음 주에 나옵니다만 다윗은 그래서 그 마음을, 그 상처받은 마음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위로받습니다. 그리고 넉넉히 이겨냅니다. 혀는 결코 마음을, 즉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창조하신 우리의 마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뜻 가운데 온전하고 바르게 세워진 하나님 백성 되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서는 하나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자비하신 주님의 은혜 은총 가운데 모든 것으로 감당하는 저희의 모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직 선하고 아름다운 언어와 말들만이 우리의 것입니다. 더럽고 추한 악한 말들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행위자의 것입니다. 말하는 자의 것입니다. 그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추하고 악한 혀가 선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이기지 못하듯이 오늘도 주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